진작에 올 걸 그랬습니다. 소모품 교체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뒤에 펜다 부분에 여기 보시면 살짝 스크래치가 있다. 휀다 부분, 운전석 휀다 부분만 도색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타이어 4짝을 같이 한번 교체한 걸로 보여집니다. 정말 신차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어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엔진룸 상태가 먼지가 없어요. 이야, 엔진오일도 교체가 돼 있네요. 저희 고객님 땡 잡으셨다. <laughs> 100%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정말 이런 차량들 최대한 제가 정말 찾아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밀알자동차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에 나와 있냐면 지금 보이시죠? 좀 많이 오래된 곳이에요. 여기도요. 광명에 있는 매매단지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볼 차량 실제적으로 뭐 차가 별로 없어요. LF 소나타를 보러 왔거든요. LF 소나타의 어떤 또 장단점이 또 많잖아요. 오늘 이 차량 상태가 어떨지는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서류적인 것부터 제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차량 번호 확인, 차대 번호 확인, 15년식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어떤 저당권이라든지 말소가 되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검사 유효기간이 지난 차량은 아닌지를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이 차량 보시면 검사 유효기간이 지나지 않았어요. 그죠? 이 중고차 시장에 있는 차량들은요, 거의 60% 내지 70%는 저당권이 잡혀 있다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저당권도 잘 알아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일반적인 중고차, 정상적인 중고차에서는 그 저당권이 문제가 되지 않지만은 그렇지 않은 중고자동차 매장은요, 이 부분을 가지고 편법을 이용해서 나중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부분들을 확실하게 구입하시려면은 전 밀알자동차에서 구매 대행을 하셔야지만이 그런 부분까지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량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성능 점검이에요. 하부에 어떤 누유 상태 전혀 없고요. 불량해도 없고요. 성능 상태 점검자가 이 차량에 대해서 뭐라고 기술했냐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외판에 교체 유무도 없어요. 와, 너무 괜찮지 않아요? 용도 변경도 없는 차량입니다. 단점을 찾아낼 겁니다. 중고차를 구입하러 가실 때는 장점보다는 단점을 보실 거고요. 범퍼 하단 쪽에 이런 잔기스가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잔기스가 있다라는 거. 하지만 범퍼 같은 경우는 소모품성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고칠 수 있다. 그리고 리프트 상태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 외관 상태 지금 보시면 상당히 지금 보시는 대로 깨끗한 편이에요. 너무 깨끗해요. 범퍼 하단 쪽입니다. 뒷범퍼입니다. 너무 깨끗하잖아요. 그죠?
뒷범퍼 쪽도 너무 상당히 깨끗하지만 뒤엔다 부분에 여기 보시면 살짝 스크래치가 있다. 보이실까요? 스크래치? 뒷범퍼 쪽에서도 여기가 살짝 이렇게 깨진 부위가 있네요. 지금 보이시죠? 요것도 저는 소모품성이라고 생각합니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 볼까요 한번? 네, 도색이 들어가지 않았고요. 도색 휀다 부분에 살짝 높긴 한데 이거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셨던 것처럼 이 차량은 휀다 부분, 운전석 휀다 부분만 도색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야, 이런 차량 찾기 정말 쉽지 않거든요. 이런 차량을 구입하셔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실제적으로 시중에 나와 있는 중고차들 보면 이 도색이 정말 미색이 나는 경우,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 와, 너무 괜찮습니다. 와, 타이어 상태, 트레이드, 새 타이어가 껴져 있습니다. 너무 괜찮거든요. 지금 2023년 작년 거죠. 작년 1년도 안 된 타이어네요. 트레이드, 타이어 교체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야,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네요. 타이어 4짝을 같이 한번 교체한 걸로 보여집니다. 뒷타이어도 트레이드가 너무 많이 남아있거든요, 지금. 그래서 정말 장점이 많은 차량이지 않을까라고 정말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라이트 상태, 외관 상태 좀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라이트 안개등 전혀 이상이 없죠? 이상이 없습니다. 리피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대로등 상태, 번호판 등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한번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내를 보실 때도 이 차량이 어떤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좀 확인해 주셔야 되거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 너무 깨끗하죠? 정말 신차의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시트 상태가 상당히 깨끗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하거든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달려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일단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키로수가 상당히 짧아요. 55,000km밖에 뛰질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정말 실내 상태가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에 고질병이 있어요. 핸들의 조향장치 유격입니다. 지금 보시면 소음이 전혀 들려지지가 않아요. 문제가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LF 소나타가 엔진이 따다닥 하는 소리가 어떤 고질병이 있는데요. 이 차량은 엔진 소음이 전혀 없습니다. 진작에 올 걸 그랬습니다. 후방 카메라 상태 전혀 이상이 없죠. 미션의 어떤 충격이라든지 전혀 문제가 없어요. 지금 겨울철에는 에어컨 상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소비자들이 겨울철에 이 에어컨 상태를 확인을 안 하십니다. 하지만 저 밀알자동차에서는 에어컨 상태 반드시 확인하신 다음에 출고해 드리거든요. 예, 전혀, 에어컨 전혀 이상이 없어요. 너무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순정 내비가 들어가다 보니까 블루투스까지 가능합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가 없어요. 이게 좀 단점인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은 흡연 차량이 아니라는 게 천장도 보시면 정말 상당히 깨끗해요. 이게 말이 안 되게 깨끗합니다. 아마 이 차를 실질적으로 보시면 100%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스마트 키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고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서 좀 깜짝 놀랐습니다. 중고차를 확인할 때는 외관 상태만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 중고차 보실 때 이런 진단기를 통해서 확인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밀알자동차에서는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할 수 있게끔 이 진단기를 통해서 제가 확인해 드리거든요. 이 차량은 제가 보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야, 고장 코드 하나 없어요. 이 차량 구입하셔야 됩니다. 정말 이 차 놓치기 전에 이런 차량들은 빨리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금액적인 것도 그렇고 너무 메리트가 있습니다. 관리가 잘 된 차량들은 엔진 문만 열어봐도 이 차량이 관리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와, 저 정말 이 차 엔진룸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15년식인데 벌써 9년 차거든요. 지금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발전기 상태입니다. 와, 이렇게 깨끗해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엔진룸 상태가 먼지가 없어요. 이게 일부러 닦아놓은 게 아닙니다. 이렇게 관리를 잘하고 타실 수 있는지, 와, 저는 정말 놀랐습니다 오늘. 야, 이런 차량들도 있구나 라는 생각에, 야, 오늘 정말 괜찮은 차량을 또 밀알자동차에서 찾았다라는 게 너무 감격입니다. 저는요 정말. 엔진오일 상태 한번 볼까요? 야, 엔진오일도 교체가 돼 있네요. 필터가 이렇게 깨끗해요. 깨끗합니다. 엔진오일도 교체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야, 이 차 뭐 돈도 할 게 없는 차량인데 너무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더 이상 볼 게 없습니다. 저 보지 않을 거예요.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이 차 타시고 문제가 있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제가 정말 책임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좋은 차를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야, 오늘 밀알자동차에서 정말 좋은 차 찾았습니다. 소모품 교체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혹시 이런 차 보셨나요? 이런 중고차? 너무나 관리가 잘 되는 중고 차량이다. 이 차량은 구입하셔도 된다. 구매대행 신청하십시오. 정말 이런 차량들 최대한 제가 정말 찾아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저런 차량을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대행을 맡기시면 저런 차량 웬만하면 다 찾아드리려고 전 노력은 하나, 일단 차량 자체가 좋은 차량 찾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오늘 저 차량 구입하시는 분들, 저희 고객님 땡 잡으셨다. <laughs> 일단 정말 너무나 좋은 차 밀알자동차에서 찾아드렸다라는 거. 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시잖아요, 그죠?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두시면 정말 좋은 정보 받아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다음에 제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